마시멜로 이야기 다들 아시죠? 예전에는 참고 있다가 하나를 더 먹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한 가지 연구로 인해서 한 가지 결과가 나왔었던 것이죠. 그러나 지금은 불확실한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고용안정도 별로 없으면서 좀 참고 기다리면 더 나은 미래가 올 것이라는 믿음도 없어졌습니다. 사회가 급변하면 해석도 급변하게 됩니다. 먼저 먹은 아이가 행복해질 수 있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진리는 무엇일까요? 영원 불변의 진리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인연 따라서 언제나 정답은 바뀐다는 것이 진리입니다. 시대가 바뀌면 해석이 바뀝니다. 시시때때로 바뀌는 것이 해석이고 그 시대의 정답입니다. 언제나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는 것은 그런 것일 겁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는 것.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자기수용이라고 합니다. 지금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과 10년 뒤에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은 다를 겁니다. 10년 전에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도 다를 겁니다. 다르다는 진리를 알고 있으면 됩니다. 지금은 나에게 타자 신뢰가 이것이지만 10년 뒤에 나에게 타자 신뢰는 다른 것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10년 전 과거에 정해진 것을 지금 후회하고 열망하고 갈망하고 집착하면 안 됩니다. 그때는 그때 맞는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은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지금의 생각으로 후회해봤자 소용없는 거죠. 그것을 망상이라고 합니다. 그때 시대상에 반영된 나의 선택일 뿐입니다. 그것이 나쁜 결과로 이어졌다 하더라도 그것은 그때 선택일 뿐입니다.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